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존경하는 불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부처님 말씀은 광장설이다라는 주제로 함께 법의 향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하늘과 땅, 사람과 중생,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존재들까지 두루 비추는 지혜의 광명입니다. 부처님께서는 한 말씀을 하셔도 듣는 이의 근기와 인연에 따라 각자에게 맞는 가르침으로 전해지게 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광장설의 자비요, 일체 중생을 향한 부처님의 무한한 회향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도 부처님의 그 자비로운 음성을 마음 깊이 새겨 순경과 역경 속에서도 분노와 어리석음을 내려놓고 인욕의 마음으로 자신과 세상을 다스리는 수행의 길을 되새겨봅니다. 부처님 말씀을 마음으로 듣고 그 말씀을 삶으로 실천하여 우리 모두의 일상 속에서 광장설의 빛이 피어나길 서원합니다. 자, 그럼 부처님 말씀은 광장설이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옛날 사위성 근처에 한 노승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 경전을 외우며 수행했지만 한 가지 의문이 늘 마음을 괴롭혔습니다. 부처님은 어찌하여 한 말씀으로 천상과 인간, 지옥과 축생의 중생들에게 모두 가르침을 전하셨을까? 어느 날 그 노승은 부처님께 직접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같은 말씀인데 어찌 중생들은 저마다 다르게 깨닫습니까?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시며 대답하셨습니다. 비유하자면 하늘에서 한 줄기 비가 내리면 땅의 성질에 따라 풀은 풀대로, 나무는 나무대로, 연꽃은 연꽃대로 피어난다. 비는 하나이되 그 물을 받아들이는 근기가 다르기 때문이다. 법도 이와 같다. 나는 다만 한 법을 설하지만 듣는 이는 그 마음의 근기만큼의 진리를 얻느니라. 그 말을 들은 노승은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날부터 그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법은 다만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듣는 것이다. 부처님의 광장설은 그분의 혀가 길어서가 아니라 그 자비가 한량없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마을 사람들은 부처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각자의 삶 속에서 자신에게 필요한 가르침을 새롭게 느끼게 되었고, 그들의 말과 행동 속에서도 조금씩 인욕과 자비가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부처님 말씀은 광장설이다라는 진리의 뜻이었습니다. 어느 날 제자 아난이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세상에는 나에게 욕을 하고 해를 끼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보면 마음이 불타오르고 분노가 치밉니다. 그럴 때 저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잔잔한 미소로 아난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난아, 분노는 남을 태우려 하는 불이지만 먼저 자신을 태운다. 남을 향해 독을 품으면 그 독은 먼저 자신을 해친다. 그러니 분노를 내려놓는 것이 곧 자신을 구하는 길이다. 부처님은 손에 조그마한 등잔불을 들어 보이시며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이 등불이 남의 집을 태우려 한다면 먼저 자기 기름이 다하여 꺼지고 말 것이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이는 분노의 불을 남에게 향하지 않는다. 인욕은 참는 것이 아니라 지혜로서 불을 끄는 것이다. 그때 옆에서 듣고 있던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세존이시여, 우리가 모욕을 당할 때 어떻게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손바닥을 펼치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바람이 허공을 흔들 수는 있어도 허공을 상하게 할 수는 없다. 그대의 마음을 허공처럼 넓히면 어떤 말도 그대를 다치게 할 수 없느니라. 그날 이후 아난은 분노가 일어날 때마다 부처님의 이 말씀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해를 끼친 사람을 볼 때마다 이렇게 마음속으로 외웠습니다. 이 또한 인연이로다. 내가 분노하지 않으면 그 인연은 더 이상 이어지지 않으리라. 그렇게 그는 조금씩 마음의 평화를 얻었고 그의 얼굴에는 부처님과 같은 잔잔한 미소가 머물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인욕바라밀의 참뜻, 즉 분노를 이겨내는 것이 아닌 분노의 불길을 꺼서 자신과 세상을 밝히는 지혜의 길이었습니다. 분노는 남을 태우려다 먼저 자신을 태우는 불이다. 남을 해치려는 마음은 결국 자신을 해치는 독이 된다. 참음은 억눌림이 아니라 지혜로 불을 끄는 수행이다. 인욕은 침묵의 굴욕이 아니라 평화를 피워내는 용기다. 바람이 허공을 흔들 수 있어도 허공을 상하게 할 수는 없다. 마음을 허공처럼 넓히면 어떤 말도 나를 다치게 하지 못한다.
분노는 한순간의 쾌락이지만 그 과보는 한 생을 따라다닌다. 인욕바라밀은 고통을 참는 길이 아니라 마음의 불을 식히는 길이다. 분노의 말 한마디는 천 번의 기도를 무너뜨린다. 분노를 이긴 자가 가장 위대한 승리자다. 참는 마음 속에서 진리의 향기가 피어난다. 인욕의 마음은 바다와 같아서 모든 비난과 욕설을 삼켜 맑게 만든다. 부처님은 분노를 이긴 자의 얼굴에서 가장 큰 광명을 보셨다. 분노는 업을 짓고 인욕은 업을 녹인다. 남을 용서하는 일은 곧 나를 해방시키는 일이다. 아득한 옛날 부처님께서 아직 깨달음을 이루기 전 보살로 여러 생을 살아가시던 시절이 있었다. 그 중 하나가 바로 인욕선인으로 태어난 때였다. 깊은 산중의 바위 위에서 인욕선인은 고요히 선정에 들며 마음을 닦고 있었다. 그에게 세속의 욕망은 이미 바람처럼 스쳐가는 허상이었다. 오직 진리를 향한 정진만이 그의 숨결 속에 살아있었다. 어느 날 그 나라의 폭군 가리왕 이 사냥을 나왔다. 그는 권세와 오만에 취해 있었고 생명의 귀함을 모르는 자였다. 궁녀들이 산을 오르다 인욕선인을 만나 법문을 들었고 그 법문은 마치 청량한 샘물처럼 그들의 마음을 맑게 씻어주었다. 가리왕은 이를 보고 질투에 불타올랐다. 그대는 무슨 자격으로 내 궁녀들에게 설법을 하는가? 라며 그 자리에서 칼을 뽑아들었다. 나는 다만 인욕을 닦는 사람일 뿐이요. 그렇다면 그 인욕이 얼마나 깊은지 시험해 보겠다. 왕은 광기로 가득 찬 눈으로 선인의 귀를 베었다. 이것도 참을 수 있겠는가? 참을 수 있소. 왕은 손과 발을 자르고 온몸을 해쳤으나 인욕선인은 오직 자비의 눈으로 그를 바라볼 뿐이었다. 그때 하늘이 갑자기 어두워지고 천둥이 울리며 하늘에서 제석천왕이 내려왔다. 그는 왕을 꾸짖으며 말했다. 그대는 선인을 해침으로써 하늘의 법을 어겼다. 그러자 천왕은 선인의 잘린 팔과 다리를 붙여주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인욕선인은 제석천왕에게 감사하지도 가리왕에게 분노하지도 않았다.
그의 마음은 바람도 물결도 없는 고요한 호수와 같았다. 그 마음을 도리양무심이라 한다. 원망도 감사도 없는 평등한 마음, 그것은 참된 깨달음의 마음이었다. 부처님은 훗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때 인욕선인은 바로 나였느니라. 나는 그 생뿐 아니라 오백 생 동안 인욕행을 닦았고 그 공덕으로 오늘의 이 몸 삼십이 상과 팔십 종호를 이루었다. 부처님의 그 말씀 속에는 이런 가르침이 담겨 있었다. 인욕은 단 한 번의 참음이 아니라 생생마다 이어지는 수행이다. 분노를 다스린 마음에서만 자비가 피어나고 자비가 완전해질 때 비로소 부처의 상호가 드러난다. 이렇듯 인욕선인의 이야기는 단순한 전생담이 아니라 모든 수행자가 반드시 걸어야 할 참음의 길, 평등의 길을 상징하는 부처님의 살아있는 교훈이었다. 칼이 살을 베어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그 마음이 곧 부처다. 분노는 순식간이지만 인욕은 생생세세를 밝히는 등불이다. 억울함을 견디는 자가 세상을 이기고 분노를 이기는 자가 자신을 이긴다. 가리왕의 칼날보다 더 무서운 것은 내 마음속의 미움이다. 인욕은 침묵이 아니라 지혜로서 고요히 세상을 꿰뚫는 힘이다. 몸은 베일 수 있어도 자비는 누구도 상처낼 수 없다. 인욕의 한 호흡이 천생의 복덕을 낳는다. 참는 자의 마음속에는 이미 천상이 깃든다. 제석천은 하늘에 있지 않다. 인욕을 실천하는 이의 마음속에 있다. 오백생의 인욕은 한순간의 분노를 이기기 위한 연습이었다. 무심이란 감정이 없는 것이 아니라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지혜이다. 악을 미워하지 않고 이해로 감싸는 자, 그가 곧 보살이다. 인욕은 스스로를 낮추는 것이 아니라 진리 위에 자신을 세우는 일이다. 부처님의 삼십이 상은 인욕의 상처에서 피어난 연꽃이다. 세상의 폭정은 일시적이지만 인욕의 공덕은 영원하다. 어느 날 기원정사에 모인 대중은 부처님의 설법을 들으며 깊은 삼매에 들었다. 그날 부처님은 단 한마디만 하셨다. 모든 소리의 근원은 마음이니라. 그 말씀을 듣는 순간 신중들의 귀에서는 법음이 울렸고 하늘의 천인들은 그 소리를 하늘의 노래처럼 들었다.
인간들은 그 말을 인생의 교훈으로 받아들였고, 아귀와 지옥의 중생들은 그 소리 속에서 자신의 괴로움을 비추어 보았다. 한 제자가 의아하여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어찌하여 같은 말씀을 하셨는데 저마다 다르게 듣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 미소를 지으시며 답하셨다. 햇빛은 하나이지만 그 빛을 받아들이는 것은 마음마다 다르니라. 진리는 본래 차별이 없으나 중생의 마음이 차별을 짓는다. 그때 부처님은 혀를 내밀어 하늘을 덮고 광명이 삼천대천 세계를 비추었다. 모든 존재가 그 혀의 빛을 보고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언어로 법문을 들었다. 천상에서는 향기로운 바람이 불었고 인간 세상에서는 미움이 잦아들었으며 지옥에서는 잠시 고통이 멈추었다. 그 자리에 있던 한 수행자는 문득 깨달았다. 부처님의 법문은 말이 아니라 자비의 울림이었구나. 그 울림이 내 마음속 분노를 녹이고 모든 생명을 포용하게 하는 것이구나. 그는 그날 이후 매일 분노를 느낄 때마다 부처님의 그 한마디를 떠올렸다. 모든 소리의 근원은 마음이니라. 그리고 그 마음을 비추는 순간 분노는 사라지고 이해가 피어났다. 부처님의 말씀은 그날 이후 세상에 퍼져 누구의 입에서도 어떤 존재의 귀에서도 들렸다. 그것이 바로 광장설, 부처님의 혀로 드러난 진리의 음성이었다. 그 음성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분노의 불길을 자비의 빛으로 바꾸고 있었다. 부처님의 말씀은 하나이되 듣는 이는 천가지로 깨닫는다. 진리는 소리가 아니라 마음의 울림이다. 하늘의 법문도 지옥의 통곡도 모두 한마음에서 들린다. 분노는 귀를 닫게 하지만 인욕은 모든 소리를 진리로 바꾼다. 부처님은 혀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자비로 설법하셨다. 말 한마디가 칼이 되기도 하고 연꽃이 되기도 한다. 진정한 듣기는 귀로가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것이다. 모든 법음은 마음의 거울에 따라 그 빛깔이 달라진다. 말을 삼가면 마음이 밝아지고 마음이 밝으면 세상이 잔잔해진다. 부처님의 광장은 넓고 길어 하늘과 지옥이 함께 앉는다. 분노 속의 말은 세상을 어둡게 하지만 인욕 속의 말은 세상을 비춘다. 모든 존재는 부처님의 한 소리를 각기 자신의 언어로 듣는다.
침묵조차 설법이 되는 순간 마음은 이미 부처의 혀를 본다. 진리는 높고 낮음을 가리지 않는다. 다만 깨달음의 귀가 있을 뿐이다. 부처님의 말씀은 그치지 않는 파도와 같아 세세생생 중생의 마음을 적신다. 기원정사 어느 날 부처님께서는 아무 말씀 없이 대중 앞에 앉으셨다. 그 순간 하늘에는 향기로운 바람이 불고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조용한 떨림이 일어났다. 부처님은 단 한마디만 하셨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되어 마음으로 향하느니라. 그 말이 울리자 신중들은 하늘의 노래처럼 들었고 인간들은 인생의 깨달음으로 받아들였으며 지옥의 중생들은 잠시 고통을 잊고 눈물을 흘렸다. 같은 말이었지만 듣는 이의 세계에 따라 다르게 울렸다. 그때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다. 세존이시여, 어찌하여 같은 말씀을 하셨는데 저마다 다르게 듣습니까? 부처님께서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다. 중생의 귀는 다르나 진리는 하나이니라. 물이 각 그릇의 모양을 따라 담기듯 법문은 각자의 마음에 맞게 흐른다. 그 순간 부처님의 혀에서 광명이 뻗어나와 삼천대천 세계를 비추었다. 그 빛은 모든 존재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말할 수 없는 고요 속에서 각자가 자신 안의 부처를 들었다. 분노가 녹고 미움이 사라지고 오직 이해와 자비만이 남았다. 한 제자는 그 자리에서 깊은 눈물을 흘리며 깨달았다. 부처님께서는 말씀으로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자비로서 들리게 하셨구나. 그 자비의 음성이 내 안의 분노를 녹이고 내 밖의 세상을 포용하게 하셨구나. 그날 이후 그는 매 순간 분노가 일어날 때마다 부처님의 그 한마디를 떠올렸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되어 마음으로 향하느니라. 그 말은 세월이 흘러도 사라지지 않았다. 그것은 소리로서가 아니라 진리의 울림으로 세상에 퍼졌다. 부처님의 광장설은 오늘도 하늘과 인간, 지옥과 축생의 귀에 들리며 모든 존재의 마음을 하나로 이으신다. 결국 부처님의 말씀은 소리의 차원을 넘어서는 진리의 울림이었다. 그 울림은 분노를 자비로 바꾸고 다름을 화합으로 녹이며 모든 존재가 함께 깨닫는 평화의 진리로 흐르고 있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 말씀의 참뜻 광장설의 자비와 인욕의 지혜였다. 하나의 말씀이 흘렀다. 고요한 새벽 기원정사의 바람 속에서 하늘은 노래로 듣고 인간은 교훈으로 듣고 지옥은 눈물로 들었다. 같은 한마디였으나 천 가지 마음이 천 가지 세상을 만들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되어 마음으로 돌아가느니라. 그 음성은 바람이 되어 분노의 불길을 식히고 미움의 돌을 녹이며 자비의 물결을 일으켰다. 누군가는 그 소리에서 어머니의 품을 들었고 또 누군가는 자신의 죄를 비추는 빛을 보았다. 말은 끊어졌으나 울림은 남아 하늘 끝과 땅 아래를 두루 감쌌다. 그 울림 속에서 모든 존재가 들었다. 분노를 이기는 자비의 노래를, 이해로 피어나는 인욕의 향기를, 서로 다른 길이 하나로 모이는 진리를. 오늘도 부처님의 현은 하늘을 덮고 광장은 마음마다의 법문으로 빛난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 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